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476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에스라 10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면서 기도하며 죄를 자백하자 이스라엘 사람도 남자 여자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많은 무리가 에스라 주변에 모여서 큰 소리로 슬피 울었다. 자, 에스라의 진정한 회개 기도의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 전체의 무리가 에스라 주변에 모여들어서 큰 소리로 슬퍼하면서 함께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에스라는요, 여기서 백성들에게 회개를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모두의 죄를 진심으로, 지금 에스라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를 진심으로 자신의 죄로 여기며 회개하는 모습과 그 소리를 통해서 1차 포로 귀환 세대들이 자신들의 죄의 무게를 깨달은 것이죠. 그리고 그들도 에스라의 회개에 동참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초로 금식하며 진심으로 회개하는 기도는 어떤 설교보다도 큰 영향력을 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기도입니다. 자, 2절부터 계속 보면요. 그때 엘람 자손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주변에 있는 이 땅의 백성에게서 이방 여자를 데려와서 아내로 삼음으로써 하나님께 죄를 지었지만 아직도 이스라엘의 희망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두려워하면서 받드는 분들의 권면과 에스라 제사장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이방 여자들과 그들에게서 난 아이들을 다 보낼 것을 하나님 앞에서 언약하겠습니다. 율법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일어나십시오. 이 모든 일은 제사장님이 맡아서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제사장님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용기 있게 밀고 나가십시오. 이 말을 듣고 에스라가 일어나서 지도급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사람에게 그들이 말한 대로 하겠다고 맹세하라고 요구하니 그들은 그대로 맹세를 하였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물러나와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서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백성이 지은 죄 때문에 밤이 새도록 밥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으며 슬피 울었다. 자, 회개는요, 그저 울면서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1차 포로 귀환 세대들은요, 자신이 지은 죄를 고백하고 이제 그 죄를 떠나서 돌아설 것을 결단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의 계기가 되는 인물이 바로 스가냐라는 인물입니다. 스가냐는 제사장도 레위인도 장로도 아닙니다. 평범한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본다면 교회의 평신도들에 해당할 수 있겠죠. 에스라의 기도를 통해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되고 구체적인 삶의 변화에 대해서는 이렇듯 평신도들의 자발적인 바로 삶의 변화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고 결단과 주님 앞에서 언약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에스라는요, 1차 포로귀환 세대들의 종교적, 정치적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이 스가냐의 말대로 하겠다는 맹세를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들어갔지만 그 아픈 심령, 애통하는 심령에 그의 금식기도는 밤새 이어지게 됩니다. 그가 이 에스라가 단순히 보여주기식의 종교적 퍼포먼스를 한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이스라엘 조상들의 죄와 포로귀환, 1차 포로귀환 세대들의 죄를 회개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7절부터 계속 보면요. 잡혀갔다가 돌아온 백성은 모두 예루살렘으로 모이라는 명령이 예루살렘과 온 유다 땅에 내렸다. 사흘 안에 오지 않은 사람은 지도자들과 원로들의 결정에 따라 재산을 빼앗고 잡혀갔다가 돌아온 백성의 모임에서 내쫓는다고 하니 사흘 안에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이 모두 예루살렘에 모였다. 그때가 아홉째 달 20일이다. 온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 앞들에 모여 앉아서 떨고 있었다. 사태가 이러한 터에 큰 비까지 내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네, 지금 굉장히 긴장감이 아주 가득한 모습입니다. 사흘 안에, 그러니까 3일 안에 너희들 예루살렘에 모여라. 그렇지 않으면 이거 너희들의 모든 재산을 빼앗고 포로 귀환 모임에서 아예 쫓아내겠다. 그 사람들이 막 혼비백산해서 막 모여듭니다. 그리고 거기다 비까지 오니까 점점 더 분위기가 무거워지고 있는 것이죠. 자, 10절을 보니까 드디어 에스라 제사장이 나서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이방 여자들과 결혼하였으므로 배신자가 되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의 죄가 더욱 커졌습니다. 누구를 배신한 걸까요? 하나님을 배신했다는 것이죠. 죄는 곧 하나님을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자, 이제 주 여러분의 조상의 하나님께 죄를 자백하고 그의 뜻을 따르십시오. 이 땅에 있는 이방 백성과 관계를 끊고 여러분이 데리고 사는 이방인 아내들과도 인연을 끊어야 합니다. 온 회중이 큰 목소리로 대답하였다. 옳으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모인 사람들의 수가 많고 때가 장마철이므로 이렇게 바깥에 서 있기가 어렵습니다. 더구나 이 일은 우리의 잘못이 너무나 커서 하루 이틀에 처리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대표를 뽑아서 모든 회중의 일을 맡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을마다 이방 여자와 결혼한 사람들에게는 날짜를 정하여 주어서 그들이 자기 마을의 원로들과 재판장들과 함께 나오게 하고 이 일 때문에 일어난 우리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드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너무나도 크고 어려운 일입니다. 또 백성 수가 많죠. 그래서 한 번에 끊어내기보다는 좀 더 순차적으로 체계를 잡아서 하자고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죠. 자, 15절을 보니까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만 이 의견에 반대하였으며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에게 동조하였을 뿐이다. 자, 이것은 회개하지 말자가 아니라 단번에 끊어내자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인 것이죠.
16절 보니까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백성들은 많은 쪽의 의견을 따르기로 하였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다수결의 원칙과 비슷해 보입니다. 에스라 제사장은 각 가문의 갈래마다 한 사람씩을 우두머리로 뽑아서 그들에게 책임을 맡겼다. 이방 여자와 결혼한 사람들에 대한 조사는 열째 달 초하루에 시작하여 이듬해 첫째 달 초하루에 끝났다. 자, 에스라는요, 이제 1차 포로 귀환자들에게 회개에 대해서 이제 책임을 져야 할 것을 강조합니다. 자, 에스라는 이방인과의 결혼이 주님께서 금하신 죄인 것을 가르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국제 결혼이 죄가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이방인들과의 결혼을 통해서 그들의 신을 섬기는 종교적 문화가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침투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것이 문제였던 것이죠. 자, 그리고 자신들의 죄의 결과로 생긴 이방인 아내와 그들 사이에서 낳은 자녀들과의 결별을 선언하게 합니다. 자, 다소 좀 잔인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이렇게 선포하는 쪽이나 아니면 그렇게 결단하고 해야 되는 쪽이나 어느 쪽도 즐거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죄의 결과에 대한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이별의 고통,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게 되는 죄의 책임이었죠. 하지만 그런 모든 것보다 죄의 무게가 더 무거운 것을 에스라의 교훈을 통해서 깨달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런 결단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학식과 제사장의 후손으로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를 보여줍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온 민족을 위하여 금식하며 애통해야 하는 회개의 기도와 자세, 그 겸손한 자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서 삶에 적용하는 거룩한 삶을 통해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그 말씀을 따라 살도록 하는 거룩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스라가 진심으로 회개하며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이 결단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주님의 교훈을 가르치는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정말 영향력을 주는 거룩한 영향력을 주는 지도자들은 어떤 사람인가, 영적인 리더자들은 어떤 자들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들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죄를 멀리하고 거룩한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서 거룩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Holy Influencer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이런 SNS에 팔로워가 몇 명인지, 몇 명이 나와 친구가 되는지, 몇 명이 좋아요를 누르는지 여기에 관심을 가지는 것보다 우리의 거룩한 삶을 보고 주님의 구원의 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따라올 것인지 그것을 간구하며 기도하며 그것에 좀 더 우리가 삶을 가다듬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